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노현희 씨, 뭐 잘 지내고 계셨죠, 그동안?
예, 저는 항상 어디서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너무너무 오랜만이고요.
<laughs> 예.
뭐 요즘 뭐 듣자 하니까 뭐 공연은 작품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작품을 하고 계신지.
네. 어, 대학로에서요, 연극 공연을 하고 있어요. 제목은 나의 스타에게라는, 엄마가 딸에게, 딸이 또 엄마한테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내용이에요. 스타라는 이름이 실제로 노스타, 노순정이라는 여주인공의 딸이에요.
아,
그래서 엄마와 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작품,
제가 노순정이라는 배역을 맡아서 그 노순정이라는 그 역할이요, 퇴물 여배우로 <laughs> 나와요.
아,
예, 천방지축에 뭐 정말 이렇게 정신없고, 딸이 하나 있는데 자기 자신의 삶을 위해서 자신만을 돌보다가 뭐 나중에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제 커다란 사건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공연 보는 재미가 없으니까 어떤 계기로 인하여, 어, 개과천선을 하는 그런 엄마예요. 아, 노순정이라는 여자 주인공의 모습이 실제 노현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아, 노현희의 삶이 어느 정도 투영이 됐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픽션입니다. <laughs> 실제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설정 자체가 퇴물 여배우 이야기지만 와서 보신 분들은 아, 이 안에 전부 다 우리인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소소한 우리의 이야기예요. 어, 보기에만 노현희가 엄마 역할을 해? 또 그 퇴물 여배우로 나와? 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뭐 가십거리가 됐던 그런 사건들, 뭐 그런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 어, 그러면서 처음에는 뭐지? 하면서 반신반의하면서 보기 시작하시는데요. 나중에 공연을 보고 나가실 때는 정말 저를 꼭 안아주고 나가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laughs> 마스크 쓰고 이 무더위에 뭐 한 시간 반이 넘는 공연을 관람해 주시는 그분들이 또 진정한 팬이고 지인들이 아닐까, 그리고 가장 소중한 관객이 아닐까 싶어서 저희도 몇 안 되는 관객분들이지만, 와주시는 게 정말 감사해서 더 열심히 힘을 내서 공연을 하고 있고요. 우리 모두 어, 이런 시기를 극복해 나가고 또 다 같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